반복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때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 이러면서 그 믿음이 있는데 사실은 안 보이잖아요. 믿음이라는 거는. 믿음이라는 거는 안 보이는데 그 이제 진짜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씨를 받은 그런 사람이라면 뭐가 나타나야 되냐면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러지 않고 입으로만, 입으로만 믿음, 믿음이 있다 하는 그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 많이 이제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런 사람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그 이제 쓰여진 서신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흩어지고 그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스데반이 이제 죽음으로 해서 흩어지고 이제 열두 지파가 다 흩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이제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섞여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믿음이 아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 행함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 그런 얘기를 이제 심각하니까 심각하니까 얘기를 하, 서신서를 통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 이제 제가 생각나는 부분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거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뭘로 그 사람이 믿음이 있다 없다를 알 수 있냐면 그의 열매로, 그의 열매로 아, 저 사람이 신실하구나, 믿음이 있구나, 하나님을 믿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열매로, 그러니까 씨앗은 너무 작잖아요. 그리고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열매로 그거를 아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된다 하는 완성이죠. 그러니까 믿음과 행함은 완성이라는 마음, 온전한 사람, 완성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이제 의로 여기셨죠. 그런데 나중에 그 믿음은 이삭을 바치는 행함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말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 번 해주세요.
네. 오 번. 자신의 생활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모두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지 않은지 이야기해보자.
여기서 막 사람들이 성경을 볼 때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 보고 로마서를 어떻게 기록했고 로마서의 그, 그, 그 바울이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또 야고보서에서 또 이, 이걸 잘 분간을 못하면 쉽게 이렇게 막 성경 하나만 꺼놓고 아까 저기 이 장 십칠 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거를 구원으로 같이 일차적인 구원까지도 막 연결을 시켜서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중국도 많거든요. 그거 잘 모를 때. 그 다음에 또 뭐 사도봉서에 나오는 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아니다 막 이러면 아, 뭐, 막 믿는다고 다 들어간 게 아니라고 막 이렇게도 얘기하고. 근데 여기서 또 아까도 우리 저기 인도자님도 말씀하셨고 우리 아비갈님도 얘기하셨잖아요. 그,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자체가 죽은 것이라는 거. 여기서 나오는 그 야고보의 임이라 하는 거는 오직 의인은 이미 의인이 누구예요? 구원받은 자잖아요. 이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은 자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그 바울이 이신칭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신칭의. 그리고 어, 그러니까 그, 그 자체가 뭐냐면 사람이 의롭도 하심을 얻는 거, 내가 구원받는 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거듭나는 거, 이것은 율법이 그 어떤 행위, 내 행실이 달라서 옳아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믿음으로만 된다. 믿음으로만 인정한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 여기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행함이라는 어디까지나 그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그 믿음, 그것을 입증하는 그 열매, 그 안에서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 때 우리 안에는 성령이 아들 그 아홉 가지 열매가 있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에 나오는 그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걸 통해서 그것이 우리가 지금 여기 야고보서가 얘기하는 이 죽은 믿음이라는 그 자체는 우리한테 그만한 열매가 맺혀져야 된다. 그거를 강조한다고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야고보는 그 신앙의 그 외적인 부분, 그 사람이 행위에 대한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열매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은 바울은 어쨌든 그 믿음에 대해서 그 본질적인 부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라는 그거를 얘기하는데, 그 참 이렇게 행함이라는 자체, 아까도 선한 사람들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을 모르면 어떤 착한 사람도 어떤 사람도 구원받지를 못한단 말이죠. 구원을 못 받죠. 그리고 보면 하늘 나라에서 하나님이 딱 내려다 봤을 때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거기서 거긴 거예요.
한번 여기 우리가 거기서 뭐 네가 낫다, 내가 낫다, 네가 선하다, 내가 악하다 뭐 이렇게 하지만은 그거는 어디까지나 도토리 키재는 겨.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다 거기서 거기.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누구나 구원 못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한 거 어쨌든 우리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거. 네. 그래서 참 저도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서 참 존경스러운 사람들이 어쨌든 믿기 전에 보면요, 상이 잘 되어 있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보면 네, 성품도 좋고 아, 이런 사람들은 신앙을 딱 가지니까 어, 그게 다 잘 그 성품이 원체 좀 좋다 보니까 이렇게 물론 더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변화는 되죠. 근데 그걸 원체 이렇게 괜찮으니까 아, 그 사람이 모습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이 주는 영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참 존경스럽고 본받을 만하고 덕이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렇지만 좀 안 그런 사람들은 물론 변화는 되지만은 <laughs> 네, 사람이다 보니까 그 자체의 그 쓴뿌리들이 계속 이렇게 드러나고 네, 그렇게 살더라고요. 그렇지만 우리 교회에서도 저도 그래요. 아, 누구를 뭐라 하지 말자. 왜냐하면 그 사람이 교회에서 왜 저 사람이 저 모습이야, 저 정도밖에 안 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이 교회까지 왔기 때문에 이 정도지 안 왔으면 그보다도 더 형편없을 거예요. <laughs> 어쨌든 구원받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변화는 된다. 이거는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과정이 바로 성화의 과정이라잖아. 성화의 과정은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네, 변화되는 그 과정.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랬잖아. 공사기간이라잖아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이 공사기간. 공사하는 데는 어지러워져도 누구도 거기에 어지럽다고 뭘 안 하잖아요. 왜? 공사기간이니까. 깨끗함을 요구 안 하잖아요. 우리가 바로 그 모습이다, 그지? 이 땅을 떠나서 천국 갈 때면 우리는 완전히 주님과 같은 완전한 자로 천국에 가서만 살 수 있는 존재, 우리는. 네. 그래서 이 야고보서가 어, 처음에도 저도 예수 믿을 때는 이게 아마 행위육이 돼서 좀 막 모순적인 것 같고 막 이랬었는데 막 다 싫고 바울이 그 이신칭의가 하늘 딱 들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네, 바로 그 열매를 아주 정확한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사실은 그 바울도 이제 로마서에서 보면 이제 워낙 그 두드러지게 이제 이신칭의를 강조를 했지만 그 이신칭의의 결과에 대해서도 이렇게 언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으로 이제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신칭의라고 이렇게 인정을 하시지만 그 이후에는 그 성화의 과정을 주신다고 이렇게 되어 있듯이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음.
바울도 그 죄를 져야 뭐 바울이 죄를 져야 얼마나 좋겠어요? 죄 지을 시간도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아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그늘에서 나를 좀, 좀, 좀 올려달라고 그렇게 막 고민한 것처럼 이분도 아마 행함이 안 따라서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 우리가 행함이 없으면은 그냥 지나가고 모르면 좋은데 물론 모르고 지나가는 것도 있어요. 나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저쪽에서 분명히 내가 잘못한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아, 아는 것도 많잖아요. 근데 그 자기가 아는 거에 대해서 그 잘못한 거에 대해서 그 생각을 하면은 그 뭐 바울만큼 오 나는 공부한 사람이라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오는데 좀, 좀 괴롭고 좀 아 왜 이렇게 변화가 안 될까? 아 왜 이렇게 응? 잘 안 될까? 이런 그런 거에 대한 자기 그 연민에 좀 빠지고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음.
근데 이제 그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바울이 그 괴수 중에 괴수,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느 한편으로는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하나님이 가장 인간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 죄가 바로 구약이나 이렇게 성경에서 보면 우상이거든요. 우상을 섬기는 것, 즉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을 가장 큰 죄로 생각을 그렇게 하셨었는데 사실은 예수님을 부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바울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인정하는 사람을 죽이는 일을 했잖아요.
음.
그만큼 그 바울이 그만큼 하나님께 그렇게 만나고 나서 온전하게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들을 고백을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죄에 준하는 것을 범했지만 하나님이 자기를 회개시켜서 그렇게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에 대한 그런 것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 괴수는 과거를 얘기하는 것 같고 나는 곤고하다. 그거는 현재 진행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은 그래요.
그, 그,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바울이 그렇게 설 수 있다는 것은 자기의 잘못을 인정을 하고 회개하는 그런 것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끝까지 그렇게 믿음을 지키지 않아요.
내용이 짧다 보니까.
<laughs>
오늘은 본격적인 시작이 아니어서 더군다나 오늘 또 두 분이 참석을 못 하셔서.
<laughs> 아, 우리
근데 야고, 야고보는 되게 섬세한 분 같죠? 엄청 감정이 섬세한 분이고 그 보는 시야도 되게 넓, 넓다기보다 넓은 것도 있겠지만 되게 작은 것, 미, 그러니까 미세한 것도 잘, 이, 잘 보고 이, 이 성경을 보면은 아, 야고보는 아주 작은 것도 잘, 잘 보는 분이었나? 굉장히 섬세한 분이다. 그리고 또 예수님하고 같이 자랐으니까 아무래도 예수님께서 많이 말씀하신 거를 그걸 염두에다가 여기다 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저는 좀 이거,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인데요. 여기서 이제 행함, 행함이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저는 그 이 행함이요, 꼭 어떤 이제 뭐 봉사하고 뭐 이제 뭐 일하고 막 이러는 뭐 그런, 그런 행함도 있지만, 저는 말이라고 또 생각을 해보, 해보는, 해봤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야고보서에 그게 이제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한 자다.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온전한 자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베드로도 말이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죽을 때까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러다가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이제 말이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갖게 된 사람들은 행함이 나타나는데, 그게 이제 행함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말도 행함이잖아요. 사실은 표현, 표현하는 거. 그, 그러니까 음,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믿음이라는 게 반드시 이게 우리를 통해서 우리 만약에 이제 우리가 진짜 성령을 받았다면, 거듭났다면, 하나님의 씨가 있다면 우리의 몸을 통해서 이게 반드시 말이나 어떤 행동이나 이런 걸로 반드시 나타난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이거를 왜 루터가 <laughs> 루터가 이해를 못하고 이 야고보서를 <laughs> 이게 이제 오직 은혜인데 이걸 행함이라 그랬다고 이제 이 야고보서를 이제 싫어했다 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받았다면, 진짜 그리스도를 받았다면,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으로 받았다면 이게 뭘로도 나타나게 되지 그냥 안 나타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면 이게 뭘로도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그게 이제 어떤 뭐 큰, 뭐 어떤 큰 일이 아니라 어떤 이제 눈에 보이는 실적이나 막 이런 게 아니라 말로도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 참 그게 기념책에 기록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우리가 서로 이제 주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그게 기념책에 기록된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우리가 어떤 막 큰 실적이나 막 어떤 위대한 일이나 이런 걸로 생각하는 것도 그것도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 작은 걸로 드러날 수도 있는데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걸 기뻐하시거든요, 하나님은. 그렇다는 마음이 좀 들, 들었어요.